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소사역 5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아파트가 지금 3룸 기준으로 4억 중반에서 4억 후반에 분양이 됐던 매물인데요. 지금 마지막 한 세대 잔여 물량으로 3억 후반으로 저희가 준비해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이 건물은 총 1개 동 9개 층 29세대, 주차가 무려 120%로 넉넉하게 가능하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전용만 무려 80제곱이에요. 실평이 한 35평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1호선 소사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소사구청도 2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구청 주변에 집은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그리고 역곡 상상시장, 역곡 남부시장, 홈플러스, 그리고 가톨릭대 성모병원까지 모두 차량으로 5분 이내에 있으니까요. 주변 인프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내부가 굉장히 널찍하게 나왔는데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인데요. 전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개 있는데 센스 있게 가운데는 거울장으로 마련을 해 주었습니다. 바닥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중문도 지금 좀 말끔하게 브라운 라인에다가 조금 살짝 흑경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인데요. 지금 잔여 한 세대 남은 거거든요.
네.
보통 한 세대 남으면 2층이잖아요. 여긴 2층이 아니라 중층 세대가 해약으로 인해서 남은 거라서 뷰가 앞에가 트여 있습니다.
오.
그리고 천정에 라인 조명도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화이트 벽지로 되어 있는데 소파 자리로 너무 아늑할 것 같죠?
넓어요, 그리고.
네, 한 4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반대쪽에는 아트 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약간 대면형 느낌, 대면형이긴 한데 분리형 느낌이 나는 주방이에요.
오래 걸어야 되죠?
지금 이 공간이 지금 주방까지 가는 길이라는 점.
완전 분리형입니다. 그니까요.
여기에 식탁 자리가 나와 있고요. 공간이 워낙 많기 때문에 식탁을 엄청 긴 거 10인용을 <laughs> 길게 두셔도 공간이 나옵니다.
맞아, 맞아요.
냉장고장은 이렇게 3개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굉장히 멀리 있어가지고 냄새가 굳이 거실에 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위에는 화이트장, 아래는 좀 네이비로 깔끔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3구 인덕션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세코 후드가 또 예쁘잖아요.
네.
예쁜 걸로, 비싼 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베란다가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이 주방 베란다 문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실외기랑 에어컨실 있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공간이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
분리수거나 이런 거 수납장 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좋네요. 크네요.
제가 봤을 때 팬트리장을 이렇게 하나 짜신 다음에 여기다가 분리수거 두시면 공간 활용 굉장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어디죠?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은요, 방이 3개가 모두 떨어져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가족 간의 프라이버시가 좀 보호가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러네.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방도 view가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보이시나요?
진짜 크다.
사이즈가 안방이 굉장히 크게 나와서 보통 대단지 기준으로 50평대에 들어가는 안방 사이즈예요.
와, 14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안방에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오,
화장대에 이렇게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러네.
거울도 터치 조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또 깔끔한 화이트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 코트나 패딩 놓을 수 있는 긴 장이랑 아래쪽 서랍 되어 있고요.
오,
여기는 반장 두 개 이렇게 이불까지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 괜찮네.
붙박이가 아예 없으면 또 아쉽거든요. 이불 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에 이 채광창이 들어가 있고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네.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서 샤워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데는 메인이랑 안방이랑 두 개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일단은 이렇게 화장실이 두 개가 다 큰 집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없죠, 없죠.
맞아요.
자, 어디로 갈까요?
자, 그러면은 바로 메인 욕실을 보고 순서대로 가볼게요.
네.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샤워 공간이 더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지금 비데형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네.
비데가 이렇게 있으면 방수되는 비데이기 때문에 물튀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세면대가 오히려 이쪽에 있어서 활용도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베란다 방이네요.
네, 이쪽이 아마 가장 작은 방일 듯 싶어요.
네.
이 방에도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옷방이나 붙박이장 이렇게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지도 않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와, 이 세탁실로 쓰기 너무 아까운 공간입니다.
두 번째 베란다. 그러게.
너무 넓게 잘 나와 있고 여기 워시타워 올리시고 이쪽에 수납 공간 짜시면 이 집은 그냥 수납 맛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 집 자체가 크니까.
맞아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 방이고요.
여기는 지금 마지막 방인데 사이즈가 안방이랑 끝방이랑 중간 사이즈거든요.
오, 크다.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음,
이쪽에는 주방 베란다 공간이랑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소음이 만약에 좀 내시는 분, 뭐 음악을 하신다거나 음악을 크게 들으신다거나 강아지가 있다거나 그런 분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 딱이다.
그렇죠? 네, 이중으로 되니까요.
진짜 크다.
자, 오늘은 소사본동에 위치한 마지막 자녀 세대 저층 아니고 중층을 3억대로 준비해 봤는데요. 사이즈가 전용만 80이라 그런지 너무 넓은 것 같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자녀 한 세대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